느헤미야 4장 방해와 무장공사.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은 성벽 건축자들을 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왔고 느헤미야는 방해를 막기 위해 무기를 들고 일을 하는 대책을 세운다. 느헤미야 5장 사회적 부조리 최결. 때의 문제가 그런대로 정리되자 이제는 안에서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였는데 그것은 유대인들이 생활고를 인해서 일어난 문제였다. 가난한 사람들이 세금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데다가 흉년까지 들어서 먹을 양식이 없었다. 그래서 그들은 발과 포도원과 집을 저당 잡혀서 양식을 구했고 세금을 위해서 빚을 얻었으며 자녀를 종으로 파는 경우도 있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귀인들과 방백들을 불러 책망하고 돌려주도록 함으로 문제를 해결하였다. 느헤미야 6장 성벽 중건 방해와 완공. 성벽이 완성될 때까지도 산발랏과 적들의 음모는 계속되었으나 52일 만에 성벽은 완성된다.